강철 소방대 Firerobo Let's go! 평화를 위해서 절대 우린 멈출 수는 없어. 너와 나 우리 함께라면 할 수 있어. 출동 파이어로보.
캠핑장으로 출동!
탕! 탕탕! 아빠, 괜찮아요?
그래. 너도 안 다쳤어?
네.
텐트 줄에 넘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놀아야 돼.
네.
자. 너희들 비비탄 조심해야지.
너희들 비비탄 조심해야지.
얘들아, 눈에 맞을지도 모르니까 보호안경 쓰고 놀아.
네.
보호안경 쓰니까 멋있네.
야, 저기 다람쥐다. 가보자. 거기 서라. 탕탕탕.
소리는 자요?
많이 피곤했나 봐.
재밌겠다.
와, 우와, 와, 굉장하다.
어? 벌써 끝난 건가?
와, 형, 조심해. 맞을 뻔했잖아.
미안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그것도 들고 발사하는 거야.
그래?
동우야, 어서 버려! 어서 그걸 버려! 괜찮니? 어디 좀 보자. 손이 대긴 했지만 다행히 심한 건 아니네.
그래도 병원에 데려가야죠.
일단 응급처치부터 합시다. 제 차에 구급상자가 있어요. 야, 이거.
다른 데는 안 다쳤니?
괜찮아, 동우야. 병원에 가면 금방 나을 거야.
여기 찾았어요.
소화기. 이런, 아, 뜨거.
화재 발생! 화재 발생!
화재 현장은 캠핑장이다.
최후의 한 명까지 구한다. 출동이다. 다친 사람 없어요?
소리가 아직 저 안에 있어요.
파이어로보다!
허큘리스 액션!
이카루스
액션! 피닉스 액션! 차! 아이가 텐트 속에 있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안 돼. 일단 불길부터 잡아.
그땐 이미 늦을지도 몰라요.
지금 텐트 안의 아이는 무사해. 불길을 먼저 잡지 않으면 아이를 무사히 데리고 나올 수 없어.
알겠습니다. 발화 지점 진화 시작합니다.
갓! 물대포 발사!
이카루스 건
발사! 차! 피닉스건 발사! 세나야, 왼쪽을 맡아줘. 태호는 오른쪽.
오케이.
알았어?
좋아. 길이 열렸어. 이안이 들어간다.
네! 차! 아이 한 명 확인! 탈출 시작합니다. 이리 와, 꼬마야. 잘했어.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의 안전교육!
즐거운 캠핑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안전규칙을 지켜야 되는지 알아볼까?
비비탄 총으로 놀이를 할 때는 반드시 보호 안경을 착용해야 하고 다른 사람의 신체 부위를 향해서 쏘면 안 돼.
폭죽을 사용할 때는 주변에 다른 사람이 없는지 꼭 확인하고 사람을 향해 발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텐트 안에서 휴대용 버너나 램프를 켜놓고 잠을 자게 되면 텐트 안에 산소가 없어져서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 명심해.
휴대용 버너를 붙여서 사용하게 되면 뜨거운 열로 인해 폭발할 수 있어. 큰 화상을 당할 수 있으니 절대로 붙여서 사용하면 안 돼.
오늘의 안전교육! 1. 비비탄 총을 사용할 때는 보호 안경을 착용한다. 2. 폭죽은 폭발 위험이 있으므로 주머니에 넣지 않는다. 3. 버너와 램프를 텐트 안에서 사용하지 않는다. 그럼 파이어로보 다음 임무까지 안전!
강철 소방대 Firerobo Let's go! 평화를 위해서 절대 우린 멈출 수는 없어. 너와 나 우리 함께라면 할 수 있어. 출동 파이어로보.